실제로 상담 오신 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한 동네에 사는 이제 친구 부부가 있었는데 그 친구 중 남자분이 친구의 부인과 눈이 맞았어요. 동네가 좁고 이 시골에 또 소문은 금방 퍼지거든요. 그 소문을 들은 남자의 부인이 너무 마음고생을 하다가 아, 저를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래서 남자 사주를 보니까 아니나 다를까 도화살이 넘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남편을 믿고 싶다면 사주고 도화살이고 뭐 이런 거 다 잊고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애들만 보고 사시고, 그게 아니라면은 사주에 도화살이 강하니까 한번 눈으로 직접 어, 확인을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며칠 뒤에 다시 그분이 저를 찾아왔어요. 진짜 자기 눈으로 확인했다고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그 뒤였어요 하더라고요. 아, 뭐, 뭡니까? 이러니까 같은 동네에 살고 자식도 있고 보니 쉽게 정리를 못 하겠더라고. 어, 오히려 그 일로 인해 가지고 남편이 더 당당해져 가지고 남자가 이왕 들킨 거, 어, 나는 어, 바람꾼이다 이러면서 이 여자 저 여자 엄청 만나고 다니는 것 같아요. 아, 제가 꼭 어, 강조를 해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남자분들 도화살이 만약에 이제 도화살이 재물궁에 있으면은 여자를 탐함이, 탐하기도 하지만은 다른 여자가 붙기도 해요. 그러니까 여자가 쫓아온다고 해도 그거를 물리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잘못하면은 그 재물이 훅 날아갈 수가 있어요. 남자가 여자를 돌처럼 무심히 보면은 재물이 저절로 굴러 들어올 텐데 굴러 들어올 이 복덩어리를 그 잠깐의 쾌락을 위해서 모두가 날려보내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했으나 조강지처가 최고입니다.